어머 어떡해. 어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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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조선 사람들 다 천사들인 것 같아.
예, 저는 그때 맞아요, 맞아요. 저는 막 그때 솔직히 가슴이 이렇게 뭔가 막 지금도 막 닭살 나는데요, 그거.
아이, 어머나,
어, 어, 맞아요, 언니. 어, 맞아요. 어, 그,
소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비타민 윤설미입니다.
안녕하세요, 김가영입니다.
네, 오늘은 또 아, 어여쁜 우리 가영 씨랑 또 저희 방송에서는 처음 뵙죠.
그렇죠, 언니.
방송에서도 처음 뵙고 실제로도 처음 봤는데 그저 인물이 장난이 아니구만요.
방송 실제로도 저. 아, 언니 감사합니다.
네, 거저 화면보다는 훨씬 실물이 그냥 장난이 아닌 에미나이 두 모형에서 오늘 또 스튜디오를 확 잡아버릴 기세로.
아, 언니도 자본주의 맛이 단단히 들었습니다. 아주 인사 멘트가 대단하신.
아, 인사 멘트가 뭐 기본 뭐 엠씨죠 뭐.
<laughs>
네, 남조선 엠씨들 이제 밥술 뜨기 어려울 상황에 왔을 겁니다.
네.
아마.
네. 아우, 저는 설미 언니가 이만갑 첫 출연할 때 뵀었는데 저는 굉장히 저 또래 아니면 저도 한참 어린 줄 알았었거든요.
<laughs> 네. 음. 네네. 야, 또 뭐 또 이런 립서비스를 이렇게 또, 네.
아니, 정말로 저는 그랬었어요. 예, 그런데 나중에 처음으로 듣다 보니까 아니더라고요.
음.
그래서 어, 깜짝 놀랐고 정말로 저는 어, 설미 언니를 와, 너무 대단하다라고 생각했었거든요.
음. 아, 진짜.
네, 다재다능? 막, 네.
아, 웃었을까 이거 정말.
그리고 또 제 그 아시는 지인분들이 저한테 계속 그러시는 거예요.
응.
설미 언니 나가보라고 한번.
아, 설민이 좀 데리고 오라고. 어.
어, 아니, 그리고 제가 좀 나가보라고.
어.
좀 배우라고.
<laughs> 네네.
<laughs> 좀 나가보라고. 저보고 그럼 달라질 거라고.
어머, 어머, 어찌했을까.
어, 예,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 근데 그쪽은 제가 연줄이 없는데.
네. 연줄이 오는데.
<laughs> 연줄이 없는데 과연 떨굴 수 있을까 했더니, 아, 뭐, 그걸 못하겠냐.
<laughs>
뭐 이러시더라고요.
에스엔에스가 있잖아요. 그래, 우리 에스엔에스로 통해 뚫었어요.
네.
<laughs> 네, 그래서 또 오늘 또 토크가 너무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그렇습니다.
오늘은 우리 대한민국 국민 스스로가 만들어가는 복지 문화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와, 너무 좋습니다, 언니.
너무 좋죠. 네.
네.
만 칠 세부터 우리는 소년단 조직이라는 것부터 강제적으로 입덕을 하잖아요.
그렇지.
강제로 입단을, 강제적으로 뭐 반강제적으로 <laughs> 입단을 해서 그냥 이제 조직생활 늙어 죽을 때까지 북한은 육십 세까지 조직생활을 하면서 우리는 틀의 메인 생활을 누구보다 잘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고 누구보다 규정을 잘 지키는 사람들인 줄 알았습니다.
강제죠. <laughs> 맞아요. 알았습니다. <laughs>
<laughs> 근데 남조선에 와서 우리가 아주 개판이라는 거를 또 깨달았습니다.
또 깨달았죠. <laughs>
참 요즘 저도 이제 배가 좀 슬슬 불러오고 있어서 아, 요즘 또 당근이란 데 빠졌지 않습니까?
네. 아, 언니.
당근! 이렇게 하는 거야.
그 알람도 너무 사랑스럽지 않나요?
<laughs> 어머, 왜 당근이 왜 그렇게 사랑스럽습니까? 북한은 홍당무 딱 이렇게, 북한은 홍당무잖아요.
그러니까. 그렇지, 홍당무죠.
<laughs> 네.
아니, 근데 저도 그 당근하면 여성 또 엄마면은 필수라고 생각하거든요.
응. 응, 응. 저 이제 알았어요. 왜냐면 아기를 이제 낳으니까.
아, 그렇죠. 그런데 이제 알고 더 빨리 하신 것 같아요, 언니.
그래요?
응.
음, 저보다 늦게 아는 사람들은 빨리 알아, 알라고 좀 얘기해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어, 그래서 언니가 아마 이 많은 분들이 보시면 또 언니를 통해서 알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응, 응. 어, 진짜 이제 한국에 계시는 분들 모르시는 분들이 또 있는 것 같아요.
응. 그렇죠, 그렇죠. 네.
저는 지금 아기 침대를 이제 삼 개월밖에 못 쓴대요.
맞아요, 맞아요. 갓난애기 때문에.
뒤집기를 하면, 응.
응.
근데 아기 침대가 꽤 비싸더라고요.
비싸요. 막 몇십만 원이에요.
그랬는데 어, 몇십만 원 하더라고. 그래서 보다가 누군가 당근 얘기를 해서 당근이라는 데 들어갔는데 무료 나눔이 쫙 또 있어.
<laughs>
근데 와, 무료 나눔도 어떻게, 나는 내가 만약에 무료 나눔 하면 어깨다 좀 힘 딱 주고 가져갈란 가져가 이렇게 쓸 것 같아.
맞아요. <laughs>
근데 아주 자세하게 디테일하게 손상된 부분 그거 다 사진 찍어서 올리고 내가 그걸 보면서 눈물이 울컥 나오는 게 이 사람이 글쎄 내가 필요한지 안 필요한지를 <laughs> 어떻게 알고 이거 하나하나 시간이 돈인 대한민국에서 블로그 하나하나를 작성을 해서
디테일하게. 네. 맞아요, 맞아요. 음, 맞아요. 음. 오, 굉장히 시간이 걸리죠.
음, 그리고 마지막 멘트가 얼마나 또 진한 줄 압니까?
음. 아, 알 것 같아.
나도 나눔을 받아서 나눔을 합니다.
음, 합니다. 음. 저는 그 당근에서 그때 코로나 저희 초기 때 막 마스크 막 없어가 품절난 막 있을 때 그때 거기에 이렇게 마스크 아기 마스크 어른 마스크 아기 마스크를 이렇게 올리고 또 직접 이렇게 만드신 거를 올리신 거예요.
아, 소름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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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료 나눔 한 거야?
무료 나눔으로.
어머 어떡해 어떡해. 그때 완전 줄 서갖고 피 같은 마스크였는데 그때.
근데 오 맞아요, 맞아요. 근데 많이는 맞아요. 많이는 못 주고 한 분에 하나씩만 드릴 수 있다고.
어머 어떡해. 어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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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남자들 사람들 다 천사들인 것 같아.
네, 저는 그때 맞아요, 맞아요. 저는 막 그때 솔직히 가슴이 이렇게 뭔가 막 지금도 막 닭살 나는데요, 그거 막.
아이, 어머나,
어, 어, 맞아요, 언니. 어, 맞아요. 어, 그때 제가 순간 울컥하면서 와, 이거는 정말로 배워야겠다는 생각이 막 들더라고요.
소름. 어, 맞아, 맞아, 맞아. 어, 갑자기 울컥한다.
근데 배운다 되지 않거든요, 언니.
아, 이게 글쎄, 어, 진짜 배운다. 이게 무슨 학교 교과서로 배우는 게 아니고 우리가 이렇게 느끼면서, 그 나도 저거 깨끗하게 써가지고 나눔해야 되겠다.
음, 음, 받아봤어요.
응, 받아봐야 돼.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느껴보고 받아봐야지. 한국 오니까 사람 대접도 받아봐야 알잖아요.
음, 맞아요.
막 그 마스크 그분 영웅 칭호 주고 싶다.
맞아요. 그래서 저희가 그때 막 울컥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 닉네임을 기억했다가 나중에 네, 제가 꼭 보답을 하더라도 그 저는 마스크 하나 받고 그분께는 제가 드릴 수 있는 게 그때 당시에는 제가 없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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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어떻게 미안하지만 냉장고에 있는 내 음료수를 제가 드렸거든요.
응, 응. 어, 그것도 너무 예쁘다.
아 근데 그 그분은 한 땀 한 땀 한 건데 저는 그렇게밖에 할 수 없어서 근데 지금도 그분 닉네임은 기억하고 계세요.
어, 응. 니네 뭐입니까? 좀 우리 말해줘도 됩니다. 이런 영웅들을.
닉네임은 사랑이에요.
어, 사랑 너무 좋다.
닉네임도. 어.
나는 음, 아니, 와, 사랑이라는 단어가 얼마나 좋은 겁니까, 여러분.
저희 근처에 살거든요. 저, 저 원래 먹던 근처에. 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저는 북한에 있을 때 한국 노래 처음 우리 듣잖아. 한국 사람들은 사랑하고 전쟁하더만. 맨날 사랑은 장난이 아니야.
<laughs> 사랑.
맨날 사랑.
다 사랑이 들어가죠. 사랑 오빠.
근데 어, 맞아, 맞아. 사랑하고 오빠 없으면 노래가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laughs> 이어지지.
구성이 안 돼. <laughs>
그래서 그때는 아, 이 사람들이 그저 혁명을 하지 않고 맨날 사랑만 하는 줄 알았는데, 여러분, 혁명은 필요 없습니다.
사랑만 아니야.
오늘 사랑으로 혁명하는 대한민국, 승부하는 대한민국.
네, 맞아요.
와, 그런 것도 있었구나. 저, 어, 난 진짜 이제 그건 너무 감동.
음, 음, 아니요.
나는 필요 없어서 그냥 문화 나눔 하는 줄 알았는데.
아니, 아니에요. 그리고 어, 저도 그랬던 그 애기 키울 때 당시에 굉장히 솔직히 애기 키우 에?
야, 응. 애기 있어요? 어, 애기 엄마처럼 많이 생겼는데? 어디로 애기를 낳았어요? 이제 듣다 보니까 갑자기 어, 두 번째 충격. 어, 애기 몇 살이에요?
어, 이십일 개월이요.
어머, 이쁘다. 어떻게 제일 이쁠 텐데?
음.
응, 응,
그러니까. 아니, 저 애기 있다는 얘기를 제 입으로 안 했어요.
응.
<laughs> 언니 방송에서.
비밀입니까? 어머, 어찌.
아까 비밀이라는 것도 굳이 그 솔직히 솔직한 심정으로 저는 탈북민이라는 거를 말하고 싶지만, 응.
오. 아, 아기한테. 아, 뭐, 무슨 소린지 알겠어.
아기한테는 조금, 예, 그래서 이걸 좀 고민돼가지고 제가 굉장히, 어, 많은 고민을 하다가, 어, 못하고 있었어요.
어. 아, 그래서 말을 못하고 있었구나.
그래서 많은 고-, 많은 고민하다가 언니 채널 지금 임산부를 보니까 용기가 나서 지금 네, 튀어나온.
일 없습니다. 태어났구나. <laughs> 어. 근데 아기를 키우면서.
아니, 키우면서 그때 그 당근이라는 것도 저도 우연히 알게 됐거든요.
어, 그 아기 키우면 알더라고.
예, 근데 그 엄마가 어, 당근 들어가서 장난감 한번 깨끗한 거 많으니까 보라는 거예요.
응, 응.
그래서 제가 들어가 봤더니 어, 진짜 무료 나눔 딱 쳤어요.
응,
애기 거.
응, 응.
근데 쫙 나오더라고요.
엄청 많다니까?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제가 무료 나눔으로 애기 장난감 몇 가지를 장만했죠. 근데 그걸 또, 또 깨끗이 닦아가지고 또 똑같이 무료 나눔 해드렸고, 또 저도 또한 애기 옷이라던가 장난감 이런 거 있잖아요.
공짜. 어, 어, 맞아. 응.
무료 나눔으로 하면서 왠지 이렇게 그 뿌듯함? 지금도 막 제가 막 하고 나면 마치 뭐 북한의 너로 영웅 탄 거보다 더 시-,
너랑 영웅, 어, 나 지금 영웅 된 것 같지?
영웅된 느낌, 너로 영웅보다 더 완전 어깨 으쓱해가지고 막 <laughs> 이러고 막 들어오는 느낌 있잖아요.
그리고 집에 들어오면 어떻게 안 부려 나는 할 게 뭐였나 해갖고 계속 찾고 있다더라고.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사라졌는데 이분이 막 임신돼가지고 왔어요.
어.
그러면 그거 보면은 잠시만요. 막 뛰어 올라가서 다시 막 더 얹어드리고, 팔 때도 혹시 팔 때쯤, 네, 팔 때도 그분 모습 보면은 조금 더 뭐 더 드리려고 하고.
어, 뭐, 뭐라도 주고 싶어서. 싸더라. 파는 것도 진짜. 응. 응, 응, 응.
네, 그래서 저도 댓글에 항상 제 후기는 따뜻한 후기로 가득 차 있는 것을 제가 읽으면 너무 행복합니다, 언니.
응. 어머나. <laughs> 아, 그렇군요. 그 책도 나온다고 그러더라고요. 그 동화책 같은 게 한국 책은 난 저번에 놀랐어.
네.
진짜 처음 내가 우리 첫째 딸을 초등학교에 데려오다 보니까 아기 때 못 키워봤잖아.
네.
근데 한국 책은 탁 펼치니까 숲이 일어나더라고, 책 안에서.
맞아요.
<laughs> 어, 아, 이, 이, 입이 악 벌려주고.
상어는 상어 이빨 이렇게 보여요. 어, 맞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와, 난 이런 책 한 권을 딱 북한에 갖다 줬으면 좋겠어. 북한에서는 보고 죽을라도 어, 아니 세상에 너무 난 진짜 나비가 날아나와서 깜짝 놀랐잖아요.
맞아요. 오, 아유. 맞아. 응.
뚜껑 책 뚜껑을 열었는데 어머, 난 너무 감동.
아유. 우리 설미 이제 애기 태어난 순간부터 진짜 주제가 막 무궁무진해질 것 같은 생각이 굉장하잖아요.
감동이야? 아, 진짜요? 와, 난
신세계. 언니 첫째 키울 때랑 이 지금 둘째는 느낌이 너무 다를 거예요.
첫째 내가 키워보지도 못했잖아. 한 달을 키우다가 북송되다 보니까 뭔지 뭔지 모르지.
환경도 그렇고 또, 음.
그래서 지금은 그냥 호들갑이 호들갑이 아주 장난이 아닌데 지금 그 비싼 그런 책들, 그 책을 보면서 나는 야, 그 책도 무료 나눔으로 또 가져왔어요.
맞아. <gasps> 어, 맞아요.
그래서 음, 책이 너무 깨끗한 거, 새 책이야, 새 책.
<gasps> 진짜 고, 감사한 분이네.
우리 북한에서는 완전 이렇게 두꺼운 거 있잖아요.
아유.
그래갖고 다 여니까 그냥 어, 나 윤설미 유명한 거 알고 그랬나? <laughs> 뭐 이러면서
언니 혹시 무료 나눔 하다가 어?
아는 사람 있으면 좋을 텐데.
어, 그래, 알았어.
아, 무료 나눔 하다가 있으면 내 촬영해야지, 녹화해야 되겠다.
그러니까요. 어, 녹화, 네.
열어갖고 보는데 막 울컥하더라고. 그래서 야, 이 비싼 책 이거 이게 얼마나 비싼데 이걸 어떻게 공짜로 이렇게, 이 사람은 돈 생각이 안 날까?
맞아요.
아깝지 않을까? 근데 조금이라도 좀 받으면 어떨까? 그래서 정말 나도 이제 무료 나눔 할 때는 뭐라도 나도 갖다 드리고 싶은.
드리고 싶죠. 맞아요. 음.
응, 그래서 이제 화장품이랑 이제 샘플로 나오는 것들 좋은 거 있잖아.
음. 맞아요, 맞아요. 어, 맞아요.
그러면 예전 같으면 막 이렇게 아무렇게나 막 나눠주고 막 뭐 필요 없는데 목에다 말하고 막 이렇게 내가 다 쓰려고 그랬어, 사실은.
음.
<laughs> 어, 어, 맞지?
역시, 어, 맞아, 역시, 어.
막 이래 바르려고 했는데 굳이 그럴 필요 없이 요거 요 그래도 샘플도 좋은 샘플 있잖아. 그러면 요거 무료 나눔한테 갖다 줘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맞아요. <gasps> 아우, 언니도 배 안에 천사가 있으니까 이게 마음이, 음,
그 마음이 대한민국 국민들이 다 천사인 것 같아요. 나는 진짜 요즘에 그 허, 난 당근에 너무 빠, <laughs> 계속 빠,
맞아요. 당근에, 당근에 푹 빠져있는 윤설미 언니.
어, 다, 요즘에 당근 하면 막 일하다가든 어머 뭐야 이렇게 하고 보는데 막 너 언제
그 또 배지를 획- 획득하는 게 있어요, 언니.
아 그래요?
네, 무슨 배지 이게 많이 하면은 그 배지를 획득하였습니다.
어.
이런 게 있어요.
응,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예, 예. 그러면 그 등급이 올라가요.
어머, 내 등급이 또 올라가는.
예, 예.
어머,
그래서 언니 프로필에 등급이 이렇게 딱따로 이렇게 붙어 있어요. 그럼 그 사람들이 언니 보면서 신뢰가 가는 거예요.
어머머 어떡해.
아, 이 사람은 신뢰할 수 있구나.
어, 어, 어.
이렇게 이런 게 오는 거예요.
야, 근데 뭐 공짜로 주는 무료 나눔 같은 건 뭐 실내 안 해도 감사하지. 그 어디 북한에서 상상이나 할 수 있는 일이에요, 글쎄.
맞아요. 저도 대한민국 와서 항상 쓰레기장 아니면 이런 데 가, 거리마다 보면 옷이 막 쌓여있고 막 이런 거 보면 우리 탈북민들을 하나같이 아까워하잖아요.
음, 맞아, 맞아. 너무 아까
이걸 북한에 보냈으면 막 다시 막 탈북하고 싶고 그거 들고.
얼마나 큰 돈인데. <laughs> 어, 맞아.
예. 그런데 무료나눔 이런 걸 알게 되니까 와, 버릴 게 없구나.
버릴 게 하나도 없구나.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언니.
와, 진짜 여러분, 진짜 복지, 대한민국 복지가 북한에 비하면 하늘과 땅이 아니고요, 지옥과 천국이에요.
그렇죠.
<laughs> 지옥과 천국.
북한엔 복지가 없죠.
음, 복지가 없는데, 근데 뭐 국가에서 만들어낸 복지도 정말 대단한 박수를 제가 보내지만, 국민 스스로가 이렇게 인터넷을 통해 가지고, 그렇다고 우리가 당근에다가 무슨 북한에서처럼 인민반처럼 매일 아침 돈을 내라고 하나?
네. 맞아요.
네, 그런 것도 없는데, 그런 인터넷을 통해서 서로 나누고 서로 복지 사회를 만들어가는 이 대한민국이 아마 당근, 아우, 세계, 이건 북한 사람이 아니고 중국이나 미국이나 일본이나 해외 사람들이 봐도 아마 저 애민애들이 후라이를 까지 않나 <laughs> 이렇게 직접 와서 느끼지 않으면 모를 이런 희한한 기적 같은 일이 아닌가 싶습니다.
음. 그렇죠. 음.
오늘 네, 어, 한마디 더 하시.
음. 아니요, 어, 그 제가 느꼈던 게, 아, 이래서 지금의 대한민국의 그 발전 속도가 굉장히 높잖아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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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성장 빠르게 하잖아요. 이게 우리 국민들의 국민의식, 이렇게 당근도 솔직히 작은 것 같아 보이지만 굉장히 큰 힘이거든요, 그게.
너무 빠르지. 맞아. 아니야. 당근은 영웅입니다.
<laughs> 네, 그래서 이렇게 국민들이 만들어 놓은 힘이 지금의 대한민국을 만든 것 같다는 생각이 저도 들었었어요.
<laughs> 음. 참, 우리 가영동무 그죠 강사답게 네 역시 그죠 요게 되는구만요.
아유.
네, <laughs> 오늘 우리 가영 씨랑 함께 당근에 푹 빠진 북한 에미나이들의 행복한 수다, 네 천사 같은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드리는 영상이었습니다. 영상 의미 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러분 가영티비 구독은
감사합니다. 언니 김가영의 내로남불.
내로남불, 예. 김가영의 내로남불은 그 독 중에서도 아주 <laughs> 네, 치명적인 독, 구독입니다. 구독 꼭 눌러주십시오.
네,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